예, 고린도전서 13장 4절과 7절입니다. 4절부터 7절. 예, 우리 같이 읽도록 하죠. 4절부터 7절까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예, 내일은 추석인데요. 이번 추석은 특별히 이 코로나 좀 방지를 위해서 고향을 찾는 분들이 옛날만큼 그렇게 많지는 않다 그래요. 그렇지만 좀 이렇게 마음만은 더 많이들 가족들과 함께 하면서 서로에게 따뜻한 그런 추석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오랜만에 가족들이 이렇게 만나면은 정다운 또 이렇게 서로 덕담도 나누고 또 좋은 대화와 교제를 이제 갖기도 하는데, 간혹 또 어떤 경우에는 생각이 다르고 또 어떤 관점이 달라가지고 이렇게 다툼이 <laughs> 생기기도 하고 심지어 굉장히 참 힘든 안타까운 일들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명절이 끝난 다음에 나오는 뉴스들 가운데 보면은 참 안타까운 그런 소식들이 들리는데, 이번 명절에는 그런 일들이 이제 하나도 없고 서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그런 격려가 되는 그런 추석이 모두에게 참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일이든지 그렇잖아요. 준비 없이 정말 모든 게 이렇게 잘 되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추석 때 가족들이 이렇게 모여서 서로 화목하고 또 격려가 되는 좋은 모임이 되려면은 그런 모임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게 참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그런 부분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일도 참 중요한 일인데, 사실 이런 얘기를 하면은 보통 또 어떤 분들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무슨 추석을 위해서 기도를 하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우리의 신앙은 삶입니다. 무슨 거창하고 위대한 게 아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서, 그 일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들과 우리 가까이 있는 가족들을 대하는 삶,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신앙이고 위대한 신앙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들 하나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밖에 나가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 또 이런 질문들을 한번 해볼 수가 있죠. 그런 의미에서 이 시간 우리가 추석을 잘 보내기 위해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는 그런 추석이 되기 위해서 이 시간 한번 살펴보고 또 기도를 드린다라는 것은 충분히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어떤 이제 또 문제가 잘 해결되는 그런 경우를 잘 살펴보면은 거기에는 한 가지 어떤 서로에 대한 사랑의 배려가 있느냐 없느냐가 참 중요한 것이었다라는 것들을 보게 돼요. 많은 문제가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런 가운데에서도 서로에 대한 사랑의 배려가 있을 때 어떤 다툼이 이렇게 또 준비되어지고 화목해 되는 일들이 있고요. 또 정말 별 일 아닌 그런 가운데에서도 자꾸 다툼이 생기고 분쟁이 생겨가지고 정말 나중에 큰 어떤 문제가 이렇게 일어나는 경우를 봐도 거기에 아주 조그마한 것이지만 배려가 없고 사랑이 없을 때 그런 문제가 생긴다라는 걸 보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화목하게 지내기 위해서 특별히 이제 가족들이나 친지들이나 어떤 공동체 안에서 바른 관계를 위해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이렇게 꼽는다면은 이 사랑의 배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뭐 한마디로 말해서 사랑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랑에 대해서 좀 잠깐 좀 이렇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제 고린도전서 13장 우리가 잘 아는 사랑장이잖아요. 1절부터 3절까지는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4절부터 이 7절의 말씀은 사랑의 특성에 대해서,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 사랑의 특성이 이제 15가지예요. 정확히 세보면은. 근데 그 가운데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그 내용을 쭉 살펴보면은요, 4절에 무슨 말이 나오냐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7절에 가서 보면은 사랑은 참고 사랑은 견딘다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실 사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참고 인내하는 거다. 사실 6절에 5절에 있는 성내지 않는다라는 말까지 포함하면은요, 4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의 본질을 얘기하면서 오래 참는다, 참는다, 견딘다, 성내지 않는다 이런 말들이 나오거든요. 그 얘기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의 삶, 이 사랑을 살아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가 뭐라는 거예요? 참는다라는 겁니다. 참는다라는 거. 참고 견딘다라는 거. 사실 저도 이렇게 쭉 보면은 어떤 때는 사랑하기 때문에 뭐 화낸다 이런 경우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막 화도 내고 이런다 했는데 사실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진짜 사랑한다면은 오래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것, 이것이 참 사랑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어떤 문제가 생길 때 보면은요, 참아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참지 못하고 쏟아 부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데, 참 우리는 이번 추석을 지내면서 가족을 사랑하잖아요. 또 우리 친척을 사랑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이렇게 화를 내거나 또는 이렇게 참지 못해가지고 분을 내는 그런 일들이 없이 끝까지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그런 이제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 참는다라는 것, 인내한다라는 것은 어떤 인간관계나 인생을 성공적으로 이렇게 살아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떤 통계를 봤더니요, 인생을 정말 아름답게 가장 훌륭하게 살아냈던 70이 넘으신 여성 모임이 있다 그래요. 70이 넘은 여성들의 모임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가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살아낼 수가 있었습니까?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분들이 한 이야기 다른 게 없더라는 겁니다. 그저 참아야지요. 이랬다는 거예요. 참아야지요. 사실 우리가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가치 있고 의미 있고 보람 있게 세워줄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좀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입장이 다르고 또 관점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다 할지라도 좀 상대편의 말을 잘 배려하면서 들어주는 일, 그리고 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참는 일, 또 그리고 분날 때도 견디는 일, 이런 것들을 잘 해낸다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추석, 그런 우리가 인생이 될 수 있으리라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우리가 경험해봐서 아는 거지만 그게 참 말처럼 잘 되면은 그렇게 하는데 쉽지가 않죠, 그죠? 알면서도 참 쉽지 않은 게 인내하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는 오래 참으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랑의 삶, 이 사랑의 배려를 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간단하게 제가 두 가지만 나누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우리 히브리서 12장 2절과 3절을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히브리서 12장 2절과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그래서 우리가 정말 참고 인내하려면은요, 우리 주님도 그랬다라는 걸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참고 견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삶과 신앙과 모든 것에 있어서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셨다면은 나도 그래야 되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분을 내거나 화를 내지 아니하고 끝까지 인내하고 참을 수 있는, 특별히 우리가 고난을 당했을 때 그 고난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바라면서 끝까지 이렇게 참고 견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요, 사실 이 인내한다라는 거, 이거는 성품에 관한 것이고 기질에 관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 컨트롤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 우리가 막 이를 악물고 결심을 해보지만 쉽게 넘어가잖아요. 실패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내 힘으로 안 되는 거구나. 그런 의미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어야 되고 성령의 통치와 지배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이 오래 참는다라는 것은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에 보면은 분명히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사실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은 우리가 오래 참는 것, 이것을 감당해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한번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오늘 두 가지 한번 생각을 하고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끝까지 인내하셨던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본받고 우리가 인내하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매번 결단하고 마음을 먹지만 실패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내 삶을 인도해 주시고 나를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번 추석 명절이 우리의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이웃이 행복하고 따뜻한 추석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한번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